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청하여 아, 우리 집으로 와주시기를 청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집에 가셨죠. 그리고 아, 소녀가 죽은 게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시며 소녀에게 손을 얹으시니 그 소녀가 살아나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강화 성산 예수마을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할렐루야. 소원이 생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믿음이 생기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의 결정적인 만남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는요, 파라클레토스, 우리 옆에 계신 분이에요. 네, 우리랑 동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encounter, 만나지 못하는 것은요, 마주하지 못하는 것은요, 돌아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그 하나님은요, 우리 얼굴 앞에 계셔요. 아, 출애굽기 이십 장의 십 계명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백성들을 자기 백성답게 살아가는 방법을 알게 하신 첫 번째 계명이 무엇이었냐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 외에는 이 단어, 이 표현을 히브리어 표현은요, 알파님이라고 하는데요. 알파님이 무슨 뜻이냐면 내 얼굴 앞에서예요. 하나님께서는 내 얼굴 앞에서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얼굴 앞에 계신 분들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얼굴을 마주하시면 되는 거예요. 고개를 돌리시면 됩니다. 성전을 향해서 바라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그와 같은 결정적인 만남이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란 고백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하심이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소망으로 갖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믿음을 갖게 되는 오늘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예배할 때 예수님, 곧 예수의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신 성령께서 우리를 반드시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오늘 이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하여 서로가 위로하고 격려하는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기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 가운데 소원으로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소원이 없는 자들 소원으로 충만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언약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믿음으로 심겨지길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 우리, 우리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뱃속에 가득한 믿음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의 모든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과의 결정적인 만남을 갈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찬송 가운데 거하십니다. 예배 가운데 거하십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줄로 믿사오니 찬송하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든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뜨겁게 만나주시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충만하게 충만하게. 오 레스카라바라 삼바야라 스카라바라 삼바야라 스카라바라. 성령으로 충만하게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바람같이 물같이 생수와 같이 임하여 주셔서 성령의 음성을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 귀 기울이지 말게 하시옵소서. 원수마귀의 소리 귀 기울이지 말게 하시옵소서. 나의 지식과 경험에 매이지 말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전능